안녕하세요. 민경요리입니다. 오늘은 복숭아 보관 방법에 대해서 준비해 드릴게요. 먼저 이렇게 복숭아는 이제 보통 이렇게 상자로 사시잖아요. 그래서 농장에서 바로 구매하신 것은 이 일 정도 후숙한 후에 냉장 보관을 하시는데, 어떻게 보관하면 오래 드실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이제 지금부터 말씀해 드릴게요. 먼저 싱싱한 거와 흠집 있는 거를 따로 이제 분리를 하세요. 이제 이렇게 분리를 다 해주셨으면 복숭아 이렇게 구입할 때 겉 표지 있죠? 요것도 벗겨내시지 말고 같이 준비해 주세요. 우리가 이제 뭐 신발 같은 거나 무슨 물건 사면 면주머니 같은 데 이렇게 넣어주잖아요. 그래서 이거나 아니면 또 냉장용 필요한 거 담을 수 있는 용기 있으면 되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신문지 있으면 돼요. 이렇게 이 세 가지를 준비하셔 가지고 지금부터 이제 제가 한번 어떻게 보관하면 오래 가는지 그 방법을 말씀해 드릴게요. 먼저 신문지는 한 두 장 정도 이렇게 겹쳐서 준비해 주세요. 그리고 꼭지 부분이 위로 올라가게 해서 돌돌 이렇게 말아주세요. 그러면은 이제 조금 이제 두껍게 말리죠. 신문지가 한 두 장 정도는 싸셔야지 돼요. 그래서 냉장용 보관통이나 이렇게 면주머니에 돌돌 마른 거를 이렇게 이제 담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담으셔가지고 냉장고 신선칸 있죠? 야채 넣는 곳, 이곳에 보관하시면 보통 한 달 정도는 드시는데 이상이 없어요. 그래서 보관하실 때는 꼭 싱싱한 걸로 보관하셔야지 돼요.
이렇게 해서 이제 보관을 해 놓으시고 드실 때는 냉장고에서 꺼내 놓고 한 시간 후에 드셔야지 돼요. 그러니까 내가 뭐 언제쯤 먹겠다 하면 한 시간 전에 꺼내서 따뜻하게 해서 드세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은 복숭아 보관 방법을 준비해 드렸습니다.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레시피 가지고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민경요리였습니다.